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볼게요. 먼저 자, 형용사에 대한 게 뭔지를 알아야 돼. 자, 형용사라는 거는 자, 한글 니은으로 끝나는 거지. 받침 니은. 예를 들어서 예, 분 이렇게 니은으로 끝나면 예쁜은 pretty. 자, 이런 단어를 형용사라고 부르지. 자, 그래서 자, 원래 형용사는 자, 명사 앞에 명사 앞에 위치해서 명사를 꾸민다. 다시 말해서 여기 girl. 자, 소녀가 있는데 무슨 소녀야? 예쁜 소녀. 그러면 명사 앞에서 요렇게 화살표가 요런 식으로 요런 식으로 지금 꾸며주는데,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한번 봅시다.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 자, to가 있어. 근데 여기에 동사 원형을 붙여. 그러면 이 동사 원형이 이 전체가 뭐가 되는 거야? 이 to 동사 원형 이 모양이 전체가 신기하게도 형용사 역할을 한다는 거야. 자, 동사가 동사가 to부정사를 붙여서 형용사가 되는 거야. 이게 일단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에 바꾸는 방법. 자, 원래 형용사는 지금 명사 앞에서 꾸며야 돼. 근데 그러나 자, to부정사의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 뒤에 위치해서 명사를 꾸민대. 자, 예문으로 보는 게 가장 이해가 쉽서, 쉬워. 자, 일 번을 보면은 자, 명사가 오고 뒤에 to부정사를 to부정사에서 이렇게 뒤로 그렇게 꾸며주는 화살표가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래서 해석을 뭐뭐 할 또는 뭐뭐 하는으로 해석을 할 건데, 자, 예를 들어서 나는 가지고 있어 문제를. 자, problem이 지금 뜻이 문제지. 자, 무슨 문제를 가지고 있어? solve. 자, 풀다란 뜻이야. 풀다. 그 영어로 풀 문제를 영어로 하고 싶다 그러면 풀 문제 이렇게 뒤에서 꾸미는 거야. 누구? 명사 problem을 지금 뒤에서 꾸미는 거야. 다시. 자, 그녀는 가지고 있어. 뭐를? 자, 많은 숙제를 가지고 있는데 어떤 거야? To finish. 끝내야 할 많은 숙제. 이렇게. 이렇게 꾸미는 거야. 다음, 나는 가지고 있어. 자, 이야기를. 자, 무슨 이야기? 자, to tell you. 너에게 말할 이야기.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세 문장은 다 뒤에 solve 뒤에는 원래 문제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문제를 꾸밀 거니까 문제를 꾸밀 거니까 여기 여기를 굳이 쓰지 않았지. solve 뒤에 쓰지 않았어. problem을 여기 쓰지 않았어. 다음, 끝내야 되는데 뭘 끝내야 돼? 숙제야. 근데 뒤에 안 썼어. 요 앞을 꾸밀 거니까 안 쓴 거고. 자, 너에게 말해야 돼. 뭐를? 이야기를 써야 돼. 여기 지금 이야기. 근데 여기 어차피 여기를 꾸밀 거니까 이야기를 뺐어. 그런 거를 봤을 때 자, 밑에 문장 보면 그는 가지고 있어. 자, 많은 친구들을, 뭐를? 그들을 도와줄. 자, 도와줄 많은 친구들. 그럼 여기서 이 문장은 틀렸지. 어차피 여기 많은 친구들을 꾸밀 거잖아. 그럼 이 them을 삭제해줘야지. 문장을 이렇게 삭제해줘야지. 이건 틀린 문장이지. 자, 여기까지는 약간 쉽다고 보는데 선생님은. 자, 다음이 문제야. 자, 이런 거 있잖아. 일단 기본적으로 우리 이런 거 알아야 돼. 나는 수원에 삽니다 할 때 I live 수원이야, I live in 수원이야? 당연히 I live in 수원이겠지. 그지? 그리고 자, 자주 하는 건데, 자, 음악 듣자 할 때 listen music이야 아니면 listen to music이야? listen to music이지. 자, 이게 내가 영어를 배웠나 알게 모르게 이미 배워둔 in이나 to 같은 거를 꼭 사용하는 동사들이 있어. 요 정도는 좀 약간 외워줘야 되거든. 자, 이런 live나 listen 같은 애들이 여기 쫙 이 번에 쫙 여기 지금 여기 쫙 다 있는 거야. 요걸 좀 외워줘야 되는데. 자, 그래서 보면은 자, 그는 첫 번째 보면 그는 가지고 있어. 집을 가지고 있대. 무슨 집? 살 집을 가지고 있대. 그때 이 전치사 in을 꼭 써줘야 된다는 얘기야, 지금. 자, 여기서 요 세 개를 한꺼번에 볼 건데, 자, 나는 가지고 있어. 펜을. 자, 쓸 펜이야. 자, 펜을 쓸 땐 요 with를 써야 돼. 펜을 쓸 땐. 왜냐면 with는 가지고라는 약간 수단 또는 용도, 사용 용도에 따라서 with의 뜻이 있거든. 그래서 펜일 경우는 with를 꼭 써주셔야 되고, 밑에 나는 가지고 있어 a piece of paper. 자, 종이 몇 장이야? 한 장이지. 자, 종이는 당연히 위에 쓰잖아. 그러니까 전치사 on을 써야 돼. 전치사 on을 써야 되고, 자, 이런 나는 가지고 있어 편지들을. 자, 편지들은 통상적으로 to write 그냥 그대로 뒤에서 꾸미면 돼. 여기에는 전치사 같은 거 쓸 필요 없습니다. 다음, 나는 가지고 있어 스푼을. 자, 숟가락이지. 자, 먹을 숟가락이지. 그럼 숟가락이랑 먹다, 먹다는 당연히 용도지. 용도. 그러니까 가지고 를 쓰시고, 나는 친구를 가지고 있는데 친구들이랑 자, 함께 놀 거지. 따라서 여기도 with.
다음 be afraid of 자체가 뭐뭇을 두려워하다야. 그래서 of를 써야 되고, 여기도 자 complain이 아 여기 잘못 썼네. complain of야. of가 불평하다야. 그래서 complain도 of를 써야 돼. afraid도 of를 써야 되고. 다음 put on 자체가 입다라 put on 쓰는 거고, lie는 어디 어디 위에 누우니까 on을 써야 되고, talk는 누구랑, 자 talk는 중요해. Talk는 이거 세 개를 한꺼번에 보면은 자 입장에서 여긴 지금 사람이지. 누구누구에게 대화를 할 거지. 그럼 이 to를 써야 되고, 마찬가지로 밑에 먼저 볼게요. 여기 someone, someone도 지금 friend처럼 사람이지. 그럼 talk는 아 with를 또 쓸 수 있는 거야. 맞습니다. Talk도 또 with도 쓸 수 있는 거야. 사람이면. 근데 밑에 근데 바로 위에 자 많은 것들이야. 이거는 뭐에 대한 거지. 그래서 얘는 about을 써야 돼. Talk랑 비슷하게 자 speak이라는 애도 자 of랑 about을 둘 다 쓸 거고 둘 중에 하나 써도 되고, 누구누구에게 사람한테 쓸 거면은 to는 사람에게 써야지. 오케이? 네. 다음 삼 번이 굉장히 중요한데 자 thing으로 끝나, one으로 끝나, body로 끝나. 자 이렇게 anything, something, nothing, anyone, someone, no one, anybody, somebody, nobody. 자 no one은 none으로도 쓸 수 있어. 줄여서. 자 이런 애들이 나오면 to부정사가 뒤에서 이렇게 꾸민대. 오케이? 자 나는 필요해. 무언가가 뭐가? 먹을 무언가가 필요하대. 근데 지금 먹을 무언가는 먹을이 무언가만 꾸미면 돼. 근데 먹을이 것도 꾸며야 되고 특별한도 것을 꾸며야 돼. 이렇게 두 번 꾸며야 되는 경우가, 경우가 나와. 그러면 이 special을 집중해야 돼. 아, to부정사가 원래 얘를 꾸며야 되는데 이 사이에 special이 들어가는 거야. 특별한 먹을 것. 마찬가지로 이 called가 to부정사 이렇게 꾸밀 때 to부정사 왼쪽에 사이에 들어가야 돼. 그래서 마실 차가운 것, 차가운 마실 것 이렇게. 자, 형용사로 쓰인 special과 cold의 위치를 반드시 기억하자. 자, 그래서 한번 해보면 먼저 두 문장을 한번 합치기인데 두 문장을 한번 연결해 보래. 자, 두 문장을 연결해 볼 건데 당연히 두 문장은 하우스가 지금 같지. 자, 그는 집을 가지고 있어. 첫 번째 문장은 그는 집을 가지고 있고 그는 그 집에서 산대. 그럼 이걸 합칠 거는 합치려면은 그는 살 집을 가지고 있다. 그럼 he has a house. 근데 살 집 to live in. 자, 이렇게 쓰면 되는 겁니다. 또 틀릴만한 거. 자, 사 번. 자, 우리는 발견했어. 의자를. 우리는 앉았어. 의자에. 그러면 자, 우리는 found a chair. 자, 의자를 발견했는데 무슨 의자? 앉을 의자. To sit on 쓰면 안 되겠네. 그지? To sit으로 끝내야지. 아, on까지 써야지. 끝. 여기까지. 근데 여기서 틀린 부분이 있어. 자, 이 to는 이 to는 뭐야 지금? To 부정사지. To 부정사는 다시 말해서 to 다음에 뭐가 와야 돼? 동사 원형이 와야 된단 말이야. 따라서 to set이 아니라 to sit으로 바꿔줘야 돼. 다시 밑에 오 번, 오 번을 보시면 그녀는 친구를 가지고 있는데 그녀는 대화할 친구를 가지고 있는 거지. 그러면 she has a friend to talk to. 여기서 이렇게 끝나야 되는데 당연히 여기서 to talk니까 talk의 s를 빼줘야 된다는 얘기. 자, 여기 to는 자, 여기 to는 to 부정사고, 그지? to 부정사고 여기 to는 전치사야. 그러니까 헷갈리면 안 돼. 다음에 다음에 자, 요런 십삼 번 같은 경우. 자, 십삼 번은 미스터 그린은 찾고 있대. 호텔을. 근데 그는 원해 머물기를. 어디에? it이 뭐야? 호텔이겠지. 뭐 동안? 그의 휴가 동안. 그럼 it을 빼줘야겠지. 그러면 자, 미스터 그린 자, is looking for a hotel. 다음 to stay in. 그치? 그리고 it은 안 쓰고 그대로 during his vacation은 써야지.
그리고 요즘 호캉스 호캉스 하는 거 알아? 호캉스? 호텔에서 휴가를 보내는 거야. 자, 요 호캉스 영어로 알아두면 좋아. 자, stay가 머물다거든. 자, vacation이 아니라 staycation. 자, 요게 호캉스야. 요거는 그냥 알아두면 좋고 지울게. 자, 다음. 자, 파트 이를 할 건데. 자, 알맞은 거, 알맞은 것을 고르래. 지금 우리가 형용사적 용법은 명사가 있고요. 뒤에 to부정사가 있어서 뒤에서 이렇게 꾸미는 구조야. 그치? 한 세 개만 풀게. 자, 일 번. 나는 가지고 있대. 자, a lot of는 뜻이 많은이란 뜻이야. 많은 숙제겠지. 그럼 먼저 homework이 와야지. 많은 숙제인데 해야 할 많은 숙제. 이렇게 꾸며야지, 뒤에서. 다음 오 번. 자, 저스틴은 찾고 있대, 친구를. 뭐야? 함께 놀 친구네. 근데 to playing 이건 ing 때문에 안 되지. 그러니까 그러니까 뒤에 거. 자, 칠 번. 자, air는 뜻이 공기야. breathe는 호흡하다야. 숨쉬다. 숨 쉴 공기 이렇게 돼야지. 사람들은 필요하다. 깨끗한 공기가 숨 쉴 공기. 다음. 자, 여기에 있는 turn은 차례라는 뜻이야. 차례. 명사지. 잘 푸시고. 자, 십삼 번. sail은 뜻이 항해하다야. 동사고. ship은 뭐야? 배지. 그러면 이걸 골라야지. 그래서 해석이 항해할 배를 그는 원했다. 그는 원했다. 배를. 무슨 배? 항해할 배. 이렇게 돼야지. 자, 그리고 여기 파트 오를 파트 오를 보시면 파트 오. 자, 전치사를 쓰는 게 있지. 자, sit은 on이었지. 이런 거. 다음 삼 번 같은 게 어려워. 자, 그녀는 가지고 있대. 뭐야? 근데 바스켓을 가지고 있지 않대. 그 애플, 사과들을 옮길 바스켓이지. 그럼 바구니랑 옮겨야 돼, 사과들을. 그러면 전치사 뭘 써야 될까? 바구니니까. in을 써야 돼. 그 안에겠지, 바구니 안에. 자, 사 번 같은 경우 그 소년은 가지고 있지 않대. 없대. 뭐가? 말할 것이 없겠지. 그 말할 것이 없을 때는 speak은 자, of를 써도 되고요. about을 써도 됩니다. 아무거나 되고.
자, 칠 번. 자, 그들은 가지고 있대. 뭐를? 돈을 가지고 있지 않대. 뭘? 자동차를 살 돈이겠지. 그럼 여기서 전치사를 뭘 써야 되냐? 자동차를 사야 돼. 근데 뭐야? 돈이 필요하지. 수단이지. 그러니까 with. 다음 나머지는 잘. 자, 십이 번. 자, 십이 번 같은 경우는 자, give me a stick. 나에게 달래, 스틱. 여기서는 지팡이야. 그럼 뭐야? walk. 걸어야 할 지팡이지. 그럼 여기도 지팡이가 걸으려면은 수단이지, 수단. 그러니까 여기도 with. 자, 자, 여기를 보시면 어, 고쳐야 되는데 이건 어떻게 고치냐면 대부분 자, 미나는 자, 하고 싶대. 뭐를 가지고 싶대. 공을. 근데 공 가지고 놀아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to play with가 돼야겠지. 이게 틀린 거고. 자, 종이래. 자, 마이클은 필요하대. 뭐가? 종이가 뭐야? 쓸 종이지. 종이는 전치사 못 써야 돼서 write 뒤에 on 써야 돼. 문제 이렇게 푸는 거야. 못 풀만한 게, 자, 이제 육 번인데 자, something 있지? something도 있어. 전 to stay가 뒤에서 말할 무언가 좋단 말이지. 근데 이놈의 special도 있단 말이야. 얘도 형용사야. 그럴 땐 어디다 넣으라고? something special to say 요런 식으로 써서 요게 가운데 들어가야 돼. thing이랑 to부정사 사이 가운데 들어가야 돼, special이. 그래서 이게 요로 들어가야겠지. 자, 다음 십 번. 십 번 같은 게 또 어려워. 자, success라는 뜻은 자, S U C C E S S. success는 성공이라는 자, 명사고요. 당연히 여긴 지금 to부정사잖아. 그러면 succeed 라는 성공하다라는 동사를 써야겠지. 따라서 이게 아니라 이걸 써야겠지. 자, 나머지는 풀면 될 것 같아요. 됐습니다.